자, 이제 볼까? 향상된 텃밭. 아니야, 푸푸가 한없이 부족하네. 푸푸가 6개씩 들어가. 야, 이 정도 갖고는 택도 없다. 큰일 났네. 오늘 농경사회 1억을 못하겠는걸, 이래갖고. 지금 텃밭 하나 만들 수 있어. 야, 그걸 왜 부셨어, 이 서린 놈아. 인자. 하나 만들었네요. 누구 코에 붙여, 이걸. 솜털 침낭을 하나 얻었어요. 야, 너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니? 넌 이제는 여기서 근처에서 내가 일할 거니까 넌 잠시 꺼두겠어? 엄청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얘야. 자, 앞으로 한 줄 더 세우겠습니다. 얘들아, 비켜. 나 이제부터 춤추는 시간이야. 비켜, 나 이제부터 춤출 거야. 어쭈 춤 안 추네? 웬일이야, 춤을 안 춰? 어우, 춤 안 춘다고 칭찬하자마자 바로 춤추고 그래, 이놈아. 미국 댄스, 미국 댄스 이러면서 춤추고 있네. 미치겠네. 미국 춤 이러면서. 푸푸를 모으러 버팔로가 많다는 곳을 갔지만 오히려 많이 모으지 못했어요. 나름 열 몇 개씩 모아온 거면 많이 모아온 건데, 안타깝네요. 지금 우리는 이제 그 정도 만족도를 넘어섰어. 이 굶지마에서 1인 대기업을 성공하고 있는 시계토끼. 제발 현실에서 성공하라고. <laughs> 1인 기업에 성공한 시계토끼. 게임에서. 제발 현실에서 성공하자. 요즘 좀 몸이 아프다고 맨날, 맨날 뒹굴거리다가 동영상 편집도 늦게 하지 말고 부지런히 바지런히 바작바작 해야 돼. 그래갖고는 답이 없어요. 밀려있는 동영상이 지금 몇 개니? 자, 구스가 왔을 때 바로 우리한테 신경 못 쓰게 <laughs> 얘기다 심자. 자, 이 정도면 되겠어요? 얘들아, 다시 우리는 다시 푸푸를 모으러 간다. 우선 밥을 먹는다. 실시! 밥을 먹는다! 하나 먹는다. 실시! 와그작 와그작 먹는다! 니들도 춤추지 말고 이거들아. 밥을 먹었다. 푸푸를 찾아 떠난다. 실시! 푸푸를 찾아 떠난다. 모자 써. 토끼밭으로 간다. 실시! 토끼밭으로 간두아!
어우야, 얘 싫어. 고기 구근 다들 때려 죽여. 다들 한대 지치고 난리 났어요. 자, 푸푸뿐만이 아니라 이 풀도 필요하니까. 아니야, 풀 뽑느라고 푸푸를 못 찾는 것 같아. 풀은 포기해. 푸푸를 모아. 여기 원래 많아야 되는데 버팔로도 씨가 말랐네. 니들 보이는 대로 좀 잡지마, 버팔로들. 이렇게 얼마나 유용한 놈들인데 자꾸 죽이고 그러니. 근데 우리 애들이 죽였다기보다 지금 전투에서 많이 지네요, 보니까. 이미 왔는데 이미 죽어있어, 이렇게. 이 버팔로들이란 돼지들이 푸푸를 많이 생산하는데 이 아이들이 의외로 별로 없다는 거. 근데 이 성인 버팔로 말고 이 작은 버팔로들도 푸푸는 싸거든요. 오야, 여기 아직 싸움이 진행되고 있구나. 야, 너네 솔직히 말해봐. 내가 안 볼 때는 그냥 서로 안 싸우고 이렇게 인형탈 벗고 앉아서 쉬다가 내가 오면 서로 막 싸우는 척 하는 거지. 어? 어찌 아까랑 그대로야, 어쩌면. 여기 트루먼쇼의 현장인지 솔직히 말해봐. 애까지 나왔어요. 아기들까지 알에서 나왔어요. 여기 지금 장렬하게 싸워도 될까 말까 하구만 지금. 풀 여기 되게 많네요. 되게 내 스타일이다. 자, 이제 점점 여름 되면은, 오예! 이 풀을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많이 나오더라. 무슨 패치를 했는지 내가 모르겠지만. 와! 밥 먹어야 되죠? 그렇지. 버팔로도 신경 안 쓰고 이 거미들을 신경 쓴 너희들은 방금 굉장히 잘한 거야. 칠면조 어디 가니? 칠면조 어디 갑니까? 아니, 나무 덤불에 숨었어. 저러면 그냥 없어진 거야. 노래 지금 뭐 상황 다 종료되는데 그 노래 지금 뭐, 야. 어? 아이고. 여기 개구리랑 싸우면 개구리는 아이템을 들고 있는 무기를 떨어뜨리게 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 중에 누가 개구리한테 한 대 맞았나봐요. 아니면 미트가 떨어져 있네요. 그걸 내가 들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구스 죽었어. 아, 아니네. 구스 새끼가 죽었나 보다. 아직 살아있네요. 빨리 좀 처리해봐요 좀. 아, 진짜. 근데 버팔로들은 대체 뭘 먹고 사는 거죠? 이 풀을 한번 줘볼까? 안 줘준다. 나무 열매 먹나? 어우. 귀신 등장. 야, 쟤 나 때릴 것 같아. 나 지금 피 상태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오케이.
어우야, 아파, 아파. 나를 때렸겠다! 이래서 버팔로도 또 막 달려들고, 우리 애들도 달려들고. 자, 오늘도 푸푸를 보러 왔지만 푸푸는 별로 보이지 않고 지푸라기는 많이 모았다. 자, 버팔로들은 여기 이렇게 많은데 푸푸를 쌀 겨를이 없는 거야 지금. 마음의 평안이 없거든. 저 구스를 죽여야겠거든. 마음의 평안이 없어서 <laughs> 응아가 별로 없네요. 이렇게 많은 버팔로들이 있는데. 오케이. 쟤 왜 저렇게 안 죽지? 우리 아이들이 한 10대 때리면 죽는데 이거. 얘들아, 구스를 때려. 내가 먼저 한 대 공격할게. 와, 나 지금 딸피야. 한 대라도 맞으면 죽어요. 자, 내가 얘를 때렸으니까 다들 가서 쟤 때릴 겁니다. 죽었어요. 뭐야, 내가 두 대 두 대 때리니까 죽었잖아. 야, 이제 한 대 맞으면 죽을 뺄이에요. 오예! 새끼들을 뭘 먹죠? 네 엄마 고기를, 네 엄마 살을 먹는 건 아니겠지? 아우, 새끼들. 얘들아, 이제 곧 해가 질 삘이야. 올라가자. 오예야야. 기계찡들 다 멸종한 줄 알았는데. 야, 좋구나. 나중에 저의 기어를 가지러 오겠습니다. 지금은 저거 보고 있다가 내가 어둠에 집어삼켜서 죽을 판이니까 우선 돌아갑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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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시간이 얼마 없어. 얘들아, 거기서 버팔로랑 그만 싸우고 돌아와. 푸푸 14개밖에 못 모았어. 아이고, 속상해. 얘들아, 돌아와. 오케이, 다들 잘 돌아옵니다. 불을 피우자. 곧 완전히 어둠이 찾아올 예정이란다. 오케이. 자, 음식. 향상된 텃밭. 2개밖에 더 못 만들어. 응아가 이렇게 없다니. 응아도 생산할 수 있는 <laughs> 패치가 나왔으면 좋겠다. 패치란다, 모드가. 자, 이 개구리 다리로 요리를 하면 뭐가 나온지 여러분들 궁금하신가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이 개구리 다리는 바로 샌드위치가 됩니다. 놀랍게도 말이에요. 바로 샌드위치가 돼요. 야채를 넣어주면 벌써 무거워한다. 개구리 샌드위치! 엄청나죠? 엄청 맛있겠죠? 자, 빨리 밥을 먹이고 얘 너무 딸피니까 윌슨 하우스에서 재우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정도 자는 거겠지만 엄청난 HP를 회복시켜줍니다. 윌슨 하우스에 자버려! 샌드위치? 개구리 샌드위치! 생각만 해도 엄청 너무 맛있겠죠? 자, HP가 엄청 빠르게 차네요. 역시 윌슨 하우스는 짱이야! 너만 있으면 이 게임은 진짜 승승장구구나. 으악! 개구리. 자, HP 79, 81. 반 이상은 차야 될 텐데. 120 정도만 까지만 가자. 아이고, 더워요. 아유. 일어나, 일어나. 물론 네가 더 자야겠지만 지금 너무 상황이 안 좋아. 일어나. 자, 기어. 주면 모아야죠. 넣고 상하는 것들만 넣고 또 바로 떠나겠습니다. 고기 넣. 여기 만들어져 있네요. 먹음직스러운 수확하기 젖은 요리 냄비. 개구리 샌드위치 하나에 먹어보겠습니다. 표정이 안 보여서 사람들이 너의 기분을 몰라. 다시 먹어보겠니? 맛있어 하는 것 같군요. 얘는 사자니까요. 뭘 먹어도 똑같습니다. <laughs> 자, 어우야, 이 빨간 벌이 두 가지가 있는데, 노란 벌이 있고 빨간 벌이 있는데, 저 빨간 벌 살인벌이거든요. 아, 여기 근처에 벌집이 있나 보네. 자, 우선 하나 만든 거 여기 하나, 뭘 그렇게 못 본 걸 본 것처럼 그렇게 도망가니, 무섭게. 오케이, 씨앗이, 마침 있습니다. 심어놓고 뭐가 생산될지 기대해보도록 하죠. 하나 더 만들 수 있나? 하나 더 만들 수 있어. Good, good.
하나 더 심을 수 있어. 씨앗 어디가, 날란데 때렸어요. 얘들아, 흥분하지마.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얘들아, 흥분하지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잡는 거 아니니? 여기 있어, 얘. 얘 여기 있어. 뭐지? 의외로 애들이 벌을 못 잡네요? 그럼 내가 잡아야 되겠구나. 아, 이게 지금 우리가 이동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래. 야, 이거 이러다가 죽을 필인데? 아우, 씨. 내가, 얘 너무 작아서 안 때려져. 와, 나 지금 벌에 맞아 죽게 생겼어요. 우선 TTTT. 이걸 이용해보겠습니다. 그래, 얼음 투척기. 얼음 투척기가 제격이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아이들이 불만 끄는 것 같지만 보면은 이렇게 공격 형태인 것 같아요. 오케이. 너도 녹아서 정신 차리기 전에 내가 먼저 죽여주마. 야, 벌이 몇 마리가 있는 거야. 벌집 어딨어? 벌집 여기 있네. 아, 야. 벌한테 지금 죽게 생겼어요? 아니, 얘들아, 너네 어디서 뭐해? <laughs> 다 어디 갔니? 얘들 다 어디 갔죠? 물에 빠졌어, 몇 마리. 얘들아, 나 지금 벌에 죽게 생겼어. 자, 우산 먼저 써야겠네요. 야, 지금 엄청 젖었어요. 얘들아, 너네 어떻게 된 거니? 몇 마리 왜 물에 빠져있어? 쟤? 어떡하니? 어야, 또 때렸어. 나 지금 딸피야. 올라갈 거야. 전 빠른 속도로 도망갑니다. 야, 이런, 이런, 이런. 벌에 죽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된 김에 그러면 치료 밴드 만들기를 한번 해볼까요? 치료 밴드. 생존에 있을 것이야. 생존에서 죽게 생겼어. 큰일 났어. 여기 있네요. 꿀 반창고. 꿀 반창고. 반창고 이게 원래 종류가 하나뿐인가? 파피루스 종이 하나에 꿀 2개. 지금 저한테는 이게 있죠? 거미손으로도 뭐 만드는 게 있었는데 치료약이었나? 한 번에 누르면 한 번에 나와. 치료 연고. 거미손 제 바위. 거미손 제 바위. 아우, 무거워. 엄청 무거워해. 제가 2개 해야 돼. 그러려면, 와, 저 지금 엄청 딸피죠? 이 소강로에다가 넣어두면 제가 나오죠? 야, 이제 됐어, 됐어. 그 정도면 됐어. 목재가 아까워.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생존 치료 연구. 그렇지? 오케이. 치료하기. 오, 이렇게도 치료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파피루스 종이와 꿀 반창고도. 아니, 꿀은 다 먹었구나. 젠장. 꿀 반창고는 지금 만들 수 없어. 그래도 위기 상황은 극복한 것 같습니다. 아유, 다행이네요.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자, <laughs> 저기 농경사회를 이룩할랬더니, 어? 야, 깜짝이야. 뭐야 방금. 뭔데, 뭔데? 겁나 깜짝 놀랐거든. 야, 무섭네요. 자, 고기를 구워놓고 저 위에 이제 풀을 자라났으니까 풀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풀을 딸 때 의외로 조심해야 돼요. 이상한 게 지금 많이 나오거든요. 풀숲에서. 번개도 치네요. 그래서 이제 피뢰침을 만들어야 돼. 맞아, 피뢰침 지금 난 만들 수 있나? 만들 수 있어, 심지어. 피뢰침 하나 만들어서 내가 번개 맞아 죽을 일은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해두면 좋을 것 같네요. 뭐하니? 춤 좀 그만 춰, 제발. 맨날 춤을 추냐, 그렇게. 지겹지도 않냐, 춤추는 게. 오케이. 이러면 내가 죽을 일이 잘 없겠죠? 자, 이제 여기서 이거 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걸 미리 켜놓고 풀질을 하는 게 좋아요. 어우, 예. 나 공격하지 말고. 이상한 거 의외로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나 공격받았어. 나 공격받았어. 겁나 춤! 왕춤! 이게 적과 우리 편을 가리지 않고 마구 공격하거든요, 제가. <laughs> 처음에 딱 켰을 때. 아, 큰새 새끼가 나왔고요. 저 아이는 성장하면 나에게 위협이 됩니다. 아, 두꺼비도 탄생. 이걸 해두면 멸종했던 아이들이 다 어디선가 또 나오기 때문에 좋아요. 이렇게 모아두고 뭘 잡으면 좋습니다. 팀킬템! <laughs> 맞네, 팀킬이네. 팀킬이란 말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 RPG 게임은, 오우, 야야야!
야, 우리 애들, 우리 나의 분신이 몇 대 때리니까 <laughs> 죽었어요. <laughs> 순식간에 처리되네요. 야, 뿌듯하다. 뿌듯해, 뿌듯해. 자, 이렇게 쓸데없는 아이템도 되게 많이 줍니다. 전혀 안 쓸 것 같은 아이템. 자, 기계증은 이제 좀 쉬어도 되겠어요. 끄고. 얘들아, 저 아이를 공격해. 저 아이가 여간 보통 좋은 아이가 아니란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원숭이지. 당신의 바나나가 그렇게 비싸다고 들었어요. 먹기. 나는 절대 못 먹지만요. 불 꺼졌어, 불 꺼졌어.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았다, 살았다. 겨우 살았어요. 아유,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어우, 진짜 10년 감수했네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 아이템들 구경하다가 생존 게임은 이게 이제 물욕을 가지면 죽게 돼 있어. 이 물욕을 가지면 안 됩니다. 이놈의 생존게임. 자, 이제 틀리, 젖은 남이 쓰던 틀리 이런 거 왜 자꾸 줄지 모르겠는데 이런 이제 잡다한 템들을 전 여기다 다 넣어버립니다. 젖은 유리구슬 이게 있으면 이제 무슨 커다란 보석을 만들 수 있어요. 그게 또 어디 쓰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니까 지금 이 연금술 기계, 젖은 기계 옆에 있으면 만들 수 있는데 쭉쭉쭉쭉 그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지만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봅시다. 우리가 지금 그게 모토니까요. 아, 7개씩 필요해. 2개 가지고 택도 없습니다. Deerclops Gem. 응? Deerclops는 그 보스급 몬스터 아닙니까? 아, 혹시 그 보스급 몬스터를 계속 소환해낼 수 있는 보석 같은 건가? Dragonfly Gem. 이거 다 보스급 몬스터들 이름이에요. Moose Gem. 무스쿠스 말하는 것 같아. 이거는 모르겠는 몬스터인데? 아, 이거는 채셔 고양이 같은 아이죠? 이 아이를 만들면 나 굉장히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얘 지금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허기를 좀 채우고, 그건 날이 밝았네, 심지어? 허기를 채우고, 인벤토리는 좀 마저 정리하고, 저 새 녀석 지금은 나에게 애완동물인 척 굴지만 크면 나를 반드시 보복 때립니다. 저 귀여운 외모에 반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나에게 막 애교를 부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것은 지금 저에게 엄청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저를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집에서 애완동물 키우지 않습니까? 고양이, 강아지, 햄스터. 그 아이들이 여러분들 손가락을 물면서 노는 게 애교 떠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아이들은 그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당신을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제 단추 넣고. 이 게임은 하루 모으고 하루 또 이 반나절은 또 정리하는 시간 보내고 그래야 돼. 자, 또 썩는 것들은 미리 다 넣고 저 채셔 고양이 한번 만들어보죠. 채셔 고양이 한번 만들어보자. 아, 나 이거 고기 일부러 신선도 높은 거 낮은 거 이렇게 따로 보관하던 건데, 씨, 모르고 섞어버렸어. 에이라 모르겠다. 섞여버려라. 자, 채셔 고양이 지금 문스톤이 3개인가 필요했었죠? 고양이 꼬리하고 또 뭐가 필요했니? 만들어보자. 만들 수 있는 거 만들어보자. 보자, 보자, 보자. 악몽 연료 5개. 아, 뼈조각이 20개. 아, 뼈조각 좀 모자라다. 갑자기 열심히 농경사회를 이룩하자 그러다가 그새 자랐어요. 이 벌 때문에 약간 힘이 빠졌는지 갑자기 경로를 틀어버린 듯한 시계토끼였다. 아이들이 잘 못 잡어, 벌을. 야, 이렇게 된 이상 벌집을 태운다. 내가 지금 열받았거든? 보세요. 지금 벌이랑 얘랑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나 지금 횃불 안 만들었니? 횃불을 만든다. 열받아서 벌집을 만들었네. 태워버린다. 죽어, 이 자식들아. 날 너네는 열받게 했어. 쟤 지금 나 때리러 오죠? 이봐, 날 때렸어. 근데 우리 애들이 쟤를 잡지 못해. 결국 내가 죽여야 돼. 이 벌을 못 잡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네요. 어쭈, 그래? 벌들 다 일로 와. 야, 넌 또 왜 역할을 안 하니? 얼음 기계야. 미치겠네. 와, 죽기 직전이야. 벌들한테 죽게 생겼어요?
자, 어그를 다시 일로 끌었다가 여기까지 와. 여와, 여와. 뭐하니? 너네 뭐해? 다시 킵니다. 오케이. 뭐지? 얼음기계가 제 역할을 못해. 뭐지? 얼음기계야. 젖어서 안 되는 건가? 어우, 야. 겁나 아프거든? 다시 꺼. 야, 죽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후퇴. 아, 저기다가 농경사에 이륙을 못하겠잖아. 열받았잖아. 열받았잖아. 자나, 자나. 에이, 뭔지 기운이 셀쭉해진 시계토끼였다. 저 용과와 당근 2개를 얻었습니다. 신선한 것을 얻었네요. 하지만 어떻게든 처리할 것이야. 딱 기다려라, 이것들아. 자, 이제 뼈조각이 많이 필요하죠. 뼈조각이 20개인가 필요했고, 그러니까 뼈조각을 이어가지고 새롭게 탄생이 되는 건가 봐. 겁나 아이디어 무섭다. 7개 더 필요하고, 악몽 연료가 5개 필요하다. 악몽 연료는 이 죽음의 꽃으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모으고, 자신의 뇌 상태가 불안하다면 위에 가서 멀쩡한 꽃을 다시 꺾습니다. 뇌 보호 차원에서 하는 것이죠. 언덕 위에서 꽃을 따면 사실은 미친년 소리를 듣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선 정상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이죠. 이렇게 넣고 씨앗 내놔 이 녀석아. 야, 너무 딸피다. 재워야겠다. 위험하네요. 야, 그냥 가만히 있다가 추워서 그냥 삑 하고 죽을 지금 그런 상황이야. 자, 좀 지루해지시겠지만 다시 재우겠습니다. 아, 이 벌들 저거 어떡하지? 많이 죽이긴 했는데 얘들이 벌을 못 잡네. 이 천하의 사자들이 벌을 못 잡네요. 어? 보스급 몬스터도 막 한 10대 때리면 죽이면 애들이 왜 지금 벌을 못 잡아. 얘들아. 너희들의 치명적인 약점이 벌이었다니. 심지어 우리 버팔로 형님들도 겁나 잘 잡는데 니들은 왜 한 대를 치질 못하니. 너 뭐하니 여기서 얘야. 여기 너랑 너랑 여기서 도리도리 춤을 추고 있네 진짜. 뭐하니 뭐하니. 정신 사나워. 정신 사나워. 테크노 추고 있네요. 최신 버전 테크노. 속도가 점점 빨라진다는 거. 노래를 불러줘야 될 것 같네요.
무사 또 업데이트 있어. 아, 저 캐릭터 진짜 미친듯이 자주 업데이트한다. 무사 캐릭터. 왔어. 끝났니? 네 옆에 있다간 버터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자, HP를 잠깐 채우겠습니다. 지겹더라도 말이죠. 하, 나의 분신들. 12마리 다 있네요. 물에 빠졌다가도 그 화면에서 내가 사라지면 다시 젠돼서 다가오는 것 같아. 하운드들이 소리만 막 여기저기서 나다가 내가 멀리 가면 거기서 나타나는 거랑 똑같은 이치인 것 같아요. 물에 빠졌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아이들은 알아서 집에 잘 찾아와요. HP가 가득 차갑니다. 또다시 밤이 찾아오는구만. 잠깐 일어나봐. 일어나서 완전 해가 지기 전에 빨리 불을 붙인다. 그렇지. 그리고 우선 밥을 하나 먹는다. 그리고 다시 자라. 적절해, 적절해. 이러면 내 아침이 됐을 때 HP가 만땅이 되어 있을 것 같...